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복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출애굽기 강해 말씀 평일날 <clears throat> 전하고 있고요. 오늘은 출애굽기 30장 말씀, 특별히 분향단에 대한 말씀, 성전 기물에 대해서 미리 말씀하셨는데 오늘 마지막으로 이 성전 기물 중에 분향단에 대한 말씀, 성소 안에 있는 떡상과 또 등대와 함께 분향단이 있습니다. 휘장 앞에 <clears throat> 있고요. 특별히 하나님께서 다른 기물 말고 분향단을 마지막으로 제사장의 옷과 제사장 위임식 후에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제사장들에게 중요한 사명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아침과 저녁마다 이 향을 아름답게 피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그것이 타올라야 된다. 이것은 성도의 기도를 상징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제사장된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이 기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 모든 이 분향단의 기구들은 금으로 싸라고 말씀하셨고요. 이 금은 바로 믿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과 존귀를 상징하는 것이죠. 이 기도가 믿음으로 드려질 때 결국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또 존귀케 되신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 주시는 은혜라고 또한 생각하고요. 오늘 본문에서 <clears throat> 아침마다 등불을 손질할 때 이 분향단의 향을 향기로운 향으로 다시 피우게 하셨다라는 것인데요. 제사장이 아침마다 바로 이 기도의 제단을 쌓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 그러므로 오늘 신약의 제사장된 성도들이 아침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잘 설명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일상의 삶이 바로 끊임없는 기도 중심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말씀인데요. 바로 예수님께서 그러한 삶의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제가 언젠가 지난번엔가요? 강큰 남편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죠. 출애굽기 29장 42절 말씀에 보면요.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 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늘 드릴 번제. 아침에 어린 양 한 마리, 저녁에 또 어린 양 한 마리. 늘 드릴 상번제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내가 거기서 만날 것이다. Regularly, 늘 드릴 번제. 우리는 특별한 집회나 특별한 수련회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런 간증을 많이 하죠. 하지만 정말 하나님이 만나시는 장소는요, 그런 곳이라기보다는 매일 매주 드리는 그 주일 예배, 또 수요 예배, 아침마다 드리는 경건의 시간, 기도의 시간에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만나 주실 것이다. 내가 거기서 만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저와 여러분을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9절에도 보면요. 너희는 그 위에 다른 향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제를 드리지 말며 전제에 술을 붓지 말라. 다른 향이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지 않은 그 불을 가지고 분향단에 불을 피우지 마라. 그래서 죽은 사람이 누구죠? 나답과 아비후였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명령과 기준을 무시했기 때문이죠. 거룩과 부정에 대한 하나님의 기준을 무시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고 자기 판단과 생각으로 이것이 더 합리적이고 옳고 바르다고 판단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는 것 그 자체가 부정이요 거룩을 훼손하는 것이며 망령된 행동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또 한 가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요. 1년에 한 번씩 이 향단의 뿔에 속죄 피를 발라서 거룩하게 하라고, 대속죄일이겠죠. 7월 10일 그날에 한번 바로 여기에 피를 발라 속죄하라고, 거룩하게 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 그랬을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또 특별히 기도하고 교제하기 위해서는 이 속죄의 피가, 속죄의 시간이 먼저 필요했다라는 것을, 이 은혜를 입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피, 이 신약 성도는요, 이 예수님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이 가능했다라는 것입니다. 뿔은 힘과 권세를 상징하는 것이죠. 오늘 특별히 분향단의 뿔, 기도하는 자에게 힘과 권세가 주어질 줄로 믿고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또한 은혜인 것입니다. 또 한 가지 11절부터 16절까지는 생명의 속전 제도입니다. 바로 속죄의 돈으로 죄값을 지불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요. 고대 근동에는 이 노예를 구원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속죄의 돈을 내는 것이고요. 그 값을 치를 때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애굽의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속전의 죄값을 하나님께 내는 것이 마땅하고 당연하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받은 구원과 그 은혜에 대해서 우리 마땅히 감사를 표현하며 살아야 되는데요. 오늘 그것을 또한 그 중에 하나가 헌금이고 또 그 중에 하나가 오늘 감사의 표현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는 늘 기억하며 감사해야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생명의 속전은 신약에서는 성전세로 바뀌었고요. 그래서 성전을 수리하고 회당 유지하는 데 사용이 되었습니다. 오늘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먼저는 우리가 죄인이 주님 앞에 서기 위해서는 먼저 생명의 속전이 필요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기 때문에 바로 이 생명의 속전이 없이 불가능하고요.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는 자는 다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다. 그분의 은총을 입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과거에 죄의 종으로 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죄의 종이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거룩한 삶을 살 수 없는 존재였는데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고 있다, 살아가고 있다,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있다. 그것이 바로 가장 큰 기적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오늘의 말씀의 결론은요. 하나님을 만나주시는 곳은 특별한 곳이 아니라 바로 매일 정기적으로 드리는 그곳, 그 시간, 거기서 만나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이 성장하는 것은요, 가끔 먹는 외식이 아니라 매일 먹는 밥이 우리를 성장하게 하는 것입니다. 지루한 것 같고 또 특별할 것 같지 않고 아무 일 없을 것 같은 그런 <clears throat> 매일 드리는, 매주 드리는 그 시간, 그 예배, 그 시간을 사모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바로 그 시간에 우리 주님이 여러분을 만나주시고 우리의 영적인 성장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 올려드리고 또 생명의 속전을 치루어 주신 예수님, 바로 그분이 내가 나를 구원하신 이름이요 또 내가 평생 전할 이름이라는 것을 이 아침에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사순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첫 시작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죽으심과 고난과 부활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오늘부터는 우리 영광교회 성도님들 일주일에 하루를 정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한 끼를 금식하셔도 좋고요. 또 기도의 시간을 따로 특별히 좀 갖고 그렇게 기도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의 제목은 제가 카톡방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하시며 올 한 해는 정말 특별하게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또 만나시는 복된 은혜가 이 부활 주간에, 이 사순절 기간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이렇게 기도하며 정말 하나님을 만남을 사모하고 나아갑니다. 이 시간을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순절 기간에 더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